자, 공을 끌고 나가 볼 거예요. 이렇게 끌고 나가 볼 건데 이거를 팔로 하는 느낌이 아니라 골프를 해야 한다. 머스트골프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 할 주제는 왼쪽이 안 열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왼쪽을 잘 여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왼쪽이 잘 안 열린다는 얘기는 뭐냐면, 자, 잘 보세요. 임팩트 때 이렇게 되시는 분들, 왼쪽이 이제 블락이 됐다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자, 왼쪽이 블락이 되면 어떤 공들이 많이 나오냐면 손이 털리면서 좀 훅이 나올 확률도 높고, 아니면 푸시 드로우인데 좀 이렇게 많이 휘는 그런 푸시 드로우고 좀 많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막힌 상태에서 만약에 배치기가 좀 나온다 그러면 팔꿈치가 막히면서 생크 혹은 또 슬라이스까지 또 나올 수 있어요. 그 말은 뭐예요? 어떤 공이 나올지 전혀 예상이 안 된다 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왼쪽은 어떻게 열려야 되냐면, 자, 이렇게 막혀 있는 게 아니고, 자, 이렇게 열려 있어야 돼요. 지금 제 왼쪽 어깨나 왼쪽 힙을 보면 딱 열려 있죠. 자, 이 포지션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쉽게 연습하는 방법은, 자, 어드레스를 선 상태에서, 자, 공을 끌고 나가 볼 거예요. 이렇게 끌고 나가 볼 건데 이거를 팔로 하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팔로 하는 느낌이 아니라 내 몸으로 끌고 들어간다 라는 느낌이어야 되는데, 조금 잘못된 케이스 같은 경우는 끌고 들어갈 때, 자, 끌고 들어가는 건 좋은데, 자, 머리까지, 내 축까지 이동되면 좀 잘못된 경우고, 그게 아니라 이 공을 끌고 갈 때, 자, 들리지 말고요. 자, 쭉 끌고 가면서 어떻게 내 힙과 내 상체가 쭉 이렇게 밀려 들어가 준다 라는 이런 이미지. 밀려 들어가면서 어떻게 오픈. 생각보다 어려우실 겁니다. 그냥 미는 느낌이 아니고 어떻게 밀고 들어가면서 열리는 느낌. 열리는 느낌. 자, 공으로 들어가서도, 자, 어드레스 서서, 자, 밀고 들어가면서 열어주는 느낌으로 공을 일단 몇 개 한번 밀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밀면서 여는 느낌이 어느 정도 좀 적응됐다 그러면 어떻게? 바로 스윙으로 들어가서, 자, 막히면 어떻게 되냐? 자, 이런 느낌으로 치신 분도 생각보다 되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방금 연습했던 동작을 좀 연습을 하면서 공이 맞고 나서 어떻게 쭉 밀고 나간다. 이러면 자연스럽게 다운 블로우도 좀 연습될 거예요. 올라가서 맞고 좀 밀려 나간다는 느낌. 좀 쭉 밀고 열고 이런 느낌을 좀 살리면서 연습을 하면 공이 굉장히 좋아질 겁니다. 그럼 이만.